됐습니까? 자, 쭉 가게.
네. 가게
네. 뻔뻔한 테레비의 심준용.
안태정입니다.
네네. 방금 일 부로 마치고 예, 이 부로 넘어왔습니다.
네.
이 부는 이제 제가 말씀드릴 사항인데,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에, 제가 왜 에, 삼구이칠 마중과 같이 일을 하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음. 음. 음.
어, 제가 지금 저희 회사 블로그에 올려놓은 이런 사진을, 이게, 이게 여기가 마중인데, 음,
음. 에프 십일.
에프 십일? 아, 그럼 밑으로 내릴 수 있어요? 에프 십일 해도?
네.
어, 야, 그렇군요.
아까 저 그렇게 했잖아요.
네. 예, 여기가 이제 뭐 마중입니다. 뭐, 예, 뭐 여기도 뭐 이러고 있죠. 예, 뭐 이런 공간들이고, 예, 네, 뭐 이런 공간입니다. 예, 근데, 어, 오늘은 이 말씀을 드린 거는 제가, 어, 지난주에 저희 출장소를 마중에 만들었어요. 예, 저 직원들도 같이 가서 그 마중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출장소를 만들어서, 예, 지금 사무실에 있는 것 중에서 일부 컴퓨터 같은 거랑 그런 걸 옮겨가지고, 예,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옮겼고, 예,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거기서 이제 체험관 같은 거를 이제 운영을 하려고, 예, 생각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왜 쓸데없이 그런 일을 하고 있는가, 예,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제, 예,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예.
음. 음. 왜 누가 쓸데없대요?
어, 뭐 사실 생각해보면 되게 웃긴 일이죠. 이게 멀쩡한 사무실 놔두고 거기 사무실 되게 사실 환경도 좋지도 않고, 예, 일단 환경이 안 좋죠.
음. 음.
환경이 안 좋, 훨씬 좁고 환경도 안, 여기는 이제 이렇게 저희가, 예, 그 나주시에서 이렇게 배려를 해주셔가지고 깨끗하고 멀쩡한 화장 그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 이제 오래된 구옥이고, 예, 그런 데로 옮겼고, 그렇다고 해서 그 마중 그 우리 남우진 대표가 뭐 돈을 주거나 그런 것도 없어요.
음. 음.
없고 그냥 공간만 이렇게 쓰라고 이렇게 주셨는데 사실 갈 이유가 없거든요.
음.
없는데, 어, 제가 이제 거기 간 이, 왜 갔는가, 예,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어, 제가 이제 나주에서 이제 사업자를 시작한 지가 이제, 이제 일 년이 됐습니다. 저희가 유월 십일 날 저 사무실, 지금 현재 저희가 이제 본사로 쓰고 있는 저 사무실을 날, 사무실에 유월 십일 날 들어왔거든요. 작년.
음.
작년 유월 십일 날 들어와서 지금 이제 일 년이 조금 넘은 그런 상황이죠. 그리고 이제 그 구도심에 있는 마중이라는 곳은 어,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갔었죠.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가서 지금 그 남우진 대표를 만난 지 한 일 년 조금 넘은 것 같습니다. 일 년 좀 넘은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이제 마중에 가서 이런저런 활동하시는 모습도 보고 그동안 무엇을 하셨는지 보고 또 앞으로의 발전 방향에 대해서도 이렇게 말씀도 많이 나누고 그랬었어요.
음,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그 우리 남사장이 하시는 활동에 대해서 이제 생각이 드는 거는 어 원래 그분도 이제 전주 분이신데 오셔가지고 예, 그 지역에서의 여러 가지 그 힘든 점들을 이제 조금씩 이제 헤쳐나가면서 헤쳐나가면서 지역에서 그래도 이렇게 그 공간을 만들어낸 예, 그런 장본인이시고, 그리고 사실 마중이라는 데가 예전에는 현재 지금과 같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 거기 폐가들이었거든요.
음,
폐가들이고 삼십 년 동안 방치되어 있던 그런 공간이었는데 거기에다가 사실 본인 돈으로 많은 예산을 투자를 해가지고, 예, 그러니까 거기에 사천 평인데 그걸 토지 매입을 한 비용뿐만 아니라 그거를 리모델링 하면서도 얼마나 많은 비용이 들었겠어요.
음,
그 건물 한 채만 해도 뭐 몇 억씩 들어가게 리모델링을 하게 되는데, 근데 실제로 리모델링 그 한옥을 고치어서 쓴다는 게 사실 일, 그냥 건물을 짓는 것보다 돈이 훨씬 많이 듭니다. 예. 왜냐하면은 해체를 했다가 다시 그걸 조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그 인, 인, 인건비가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근데 그런 여러 가지 과정을 거치면서도 본인이 이렇게 투자를 해가지고 예, 지금까지 이런 아름다운 모습을 일궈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제, 놀라웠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이분이 지금, 어, 어, 이거에 대한 투자를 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다 본인 돈으로 한 게 아니니까 이자도 많이 나가고 대출을 받았던 거에 대해 이자도 많이 나가고 그러면서도 이게 그러니까 꼭 윤택하다고 볼 수만은 없어요.
음,
남이 볼 때는 큰 공간 가지고 있으니까 되게 부럽겠지만은 꼭 그런 상황만은 아니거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제가 아니 왜 쓸데없이 자꾸 이거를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느냐, 그냥 카페로 하셔라.
음,
이제 다른 데 가면은 이렇게 대규모 공간으로 카페 그냥 단순하게 카페만 해서 이렇게 잘 운영되는 사례도 있는데 왜 굳이 복합문화 공간을 하고 하냐.
음, 음,
예, 그런 얘기도 저도 많이 드렸어요. 왜냐하면 모든 사람들이 그런 걸 해야 되는 건 아니니까요. 이게 뭐 국가에서 지원해 준 것도 아니고. 그런데 이분은 나주라는 지역에 있어서 그냥 카페만 해가지고 그냥 심플하게 자기가 이제 그걸로 수입 벌어서 이렇게 사는 것보다는 이 공간을 통해서 문화를 향유하는 많은 사람들이 와서 같이 뭔가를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자기 이 마중이라는 공간을 통해서 여기서 이제 좀 발전을 해가지고 나주의 구도심이 좀 확산이 돼서 그 동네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는 참 뭐랄까 희한한 분이다. 예, 자기 돈으로 해가지고, 보통 문화하는 사람들은 자기 돈으로 뭔가를 투자해서 그런 거 하는 게 굉장히 두려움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별로 돈이 없어요. 문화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별로 돈이 없고 다 머리로 주로 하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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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예.
그렇죠. 뭐, 뭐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심준용이에요. 예, 예, 예.
안태 안태정이고요.
돈, 돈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은 좀 있어요. 예, 지금은 좀 있는데, 네네네.
요즘 있는 남자더라고요.
지금은 조금 있는데, 뭐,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집사람이 있지만, 아예 하여간에, 이제, 그런데 이분은 그런 거를 이제 가족들을 다 설득을 해서 이제 이런 공간을 만들어냈고, 그걸 복합문화 공간으로 만들려는 의지가 있는 거죠. 근데 내가 보니까 이분들이 부부가 같이 하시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사모님 되시는 분이 이렇게 체력이 이게 강철 체력이거나 그런 게 아니에요.
음, 봐도 야리야리하시.
예, 체력이 그렇게 강하지 못하셔서 많은 시간을 이게 활용, 할애, 노동에 활용, 할애를 할 수가 없고, 또 이제 집에 이제 자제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러기가 또 쉽지가 않죠. 그리고 남우진 대표 같은 경우에도 이게 사천 평을 이렇게 꽃으로 가속하려면 얼마나 노동이 많이 들겠어요. 맨날 가면 풀 뽑고 저기, 예, 제초 작업하고 그러고 있어요.
음,
그리고 나무 심고 그러고 있는데 그런 것도 되게 쉽-, 쉽지 않으시기 때문에 이런 문화 콘텐츠의 기획이라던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생각할 염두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요, 그, 그거를 담당해줄, 예, 컨텐츠 전문 기획인이라 그런 사람들을 이제 이렇게 채용을 한다거나 그러고 싶은데, 사실 이제, 이제 이 전라남도의 나주라는 지역에서 그런 사람을 만나서 직원을 채용한다는 게 또 그렇게 또 쉬운 문제는 또 아니죠.
음,
그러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제 공간은 이렇게 조성을 해 놓으셨는데 그 공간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잘 꾸려나가서 정말 그 전라남도 아울러 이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원적인 문화, 복합 문화 공간으로 만들어 나가, 어, 나가, 나가고 싶은 마음만 있지, 그게 가-, 함께할 동료를 찾고 있겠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그걸 나라도, 나라도 좀 그거를 좀 도와드리면 좋겠다. 이게 도와드린다는 표현보다는 내가 함께 해서 이 공간을 한번 제대로 한번 꾸려봤으면 좋겠다.
음,
예, 그런 생각이 저는 들었던 거예요.
음,
물론 저는 여기에, 예, 여기 가지고 있는 땅이, 땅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 뭐 지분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은 어, 저는 이, 이 마중이라는 이 공간을 정말 잘 조성하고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정말 문화가 가득한 복합문화 공간으로 좀 만들어서, 아, 우리나라에서도 민간에서 이런 멋진 모델을, 모델이 나올 수가 있구나. 그리고 그 나주라는 이런 작은 지역에서, 그 옛날엔 컸지만 아무튼 나주라는 작은 지역에서 이런 좋은 모델을 하나 만들어낼 수 있구나라는 그런 거를 한번 보여주고 싶은 생각도 좀 있었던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옮겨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박물관이라던가 저녁에 이제 어, 어, 저녁에 작은 축제라던가 뭐 프리마켓이라던가 그런 것을 예, 저희 함께하는 동료들하고 함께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일단은 제가 먼저 들어가서 예, 선수, 먼저 들어가서 공격을 하겠다, 예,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현재 이제 마중에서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는 이 공간을 통해서 이제 뭐 남호진 대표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나주라는 지역, 이 마중이라는 공간이 활성화되다 보면은 주변으로 어쩔 수 없이 나비 효과라던가 파급 효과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효과를 통해서 나주 읍성이 어, 정말 문화 도시로서, 지금도 계속 문화 도시를 표방을 하고 계시지만은, 예, 문화 도시로서 지금 가보면은 밤에 가면 나주 읍성에 불이 다 꺼져 있어요. 예, 사람이 없으니까 불을 끄겠죠. 또 불을 끄니까 사람이 안 가요. 이게 계속 반복이 되고 있거든요. 그런 게 아니라 마중이란 공간에서 활성화됨으로써 그것이 옆으로 좀 막 퍼져나가서 옆 불도 길거리에 좀 불도 좀 켜고 다른 집도 장사가 좀 잘 되고 맛있는 맛집들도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지고, 그러니까 어, 우리 그 하얀 집만 알려진, 하얀 집의 나주곰탕만 알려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다른 데들도 막 이렇게 가볼 수 있는 그런 공간이 하나 되는 그런 모델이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마중이라는 공간에서 함께 하자라는 걸 하고 있고, 그래서 요즘에 남호진 대표랑 어 사실 오전하고 오후 시간에는 그렇게 긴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저 각자 일이 있고 저도 요즘에 굉장히 바쁜 상황이기 때문에 할 수 없고, 주로 이제 저녁 시간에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계획도 짜고 현재 이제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역량들, 그러니까 뭐 문화재라든가 에, 건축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뭐 활용 사업을 저 제가 했던 뭐 축제, 작은 축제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접목을 시켜서 어 지금 이제 사무실 자꾸 이제 들어갔으니까 칠월 정도부터, 칠월 정도부터 이제 코로나 십구에 편안하게 놀러, 어, 어, 휴가를 즐길 수 있는 음. 그런 곳으로 한번 마중을 올 여름에 한번 운영을 한번 해보고 싶고, 예, 그리고 그것이 계속해서 쭉 이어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보는 게, 예, 제 희망이고, 한 최소 이 년 내에, 이 년 내에 매출을 한 세 배 이상 올리자 라는 생각으로 현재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저께도 관련된 분들 만났는데, 음, 유튜브 같은 거를 화-, 열심히 활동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도 어저께 만나서 또 같이 활동을 하기로 또 이제 얘기를 또 했습니다.
음,
그래서 그 양반들은 이제 마중에서 엊그저께 유튜브 영상 하나 찍고 갔는데 조회수가 지금 거의 한 이만 오천 원이 넘어갔어요.
음,
예, 그런 능력 있는 분들도 마중이라는 공간에 그 공간의 그 가치, 예, 그런 걸 깨닫고 또 함께 하기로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어, 앞으로 이제, 어, 이런, 이런 복합문화 공간, 마중이라는 복합문화 공간이 어떻게 이제 바뀌어 나가고 어떻게 조성이 잘 되는지 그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다, 예, 라는 생각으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음, 음. 사실 마중이라는 공간이 너무나 매력적인 곳이잖아요.
네.
나주 향교 바로 이웃하고 있고, 그리고 뭐 그 뒤에 저수지가 아니죠.
음.
저수지 말고 뭐라고 단어를 써야 된다고는 했었는데, 아무튼 그때 여름에 올라갔을 때 엄청나게 막 추울 만큼, 음, 그래서 여름이라고 해서 막 그렇게 덥지도 않고, 나주가 갖고 있는 장점과 그리고 그 마중이라는 공간에서의 또 기운, 그 삼, 사천 평이 되는 그 공간을 하나하나 일구기가 쉽지도 않았을 텐데, 어, 좀 더 쉬운 방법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나주에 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주를 선택했기 때문에 본인의 역할을 다하고 싶어 하는 그 책임감을 갖고 계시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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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어느 누군가는, 어, 외지인이 들어와서 그렇게 개인적으로 일궈나가는 것들이 좀 파일을 뺏긴다, 아니면 좀 다른 생각도 하면서 안 좋게 볼 수도 있지만, 저는 어느 도시든 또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그렇게 또 추진하고 있다는 거는 굉장히 박수를 쳐줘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필요한 분위기는 합니다.
음.
이랬을 때, 어, 심 소장님 같은 경우에 결정하기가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누가 봤, 어느 누가 봤을 때는 어, 쉽게 그냥 공간 저렇게 좋은 데 가서 그냥 갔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렇게 둥지를 서울에서 나주로 분리, 두 군데로 분리하는 것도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또 나주에서 둥지를 또 두 개로 또 분리를 하는 거죠. 그만큼, 어, 시간도 들여야 되는 일이고 에너지도 많이 소비되는 일이라서, 더군다나 본인들이 하고 있는 그 에이엔에이에서 하는 일도 적지 않게 많은데, 여기에 들어가면 정말 빼박이잖아요. 여기에서 <laughs> 해야 하는 일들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하면 발전 가능할까에 대한 모색 방안에 본인이 또 계속 기획하고, 예, 그리고 효과적인 부분을 계속 추이하고, 안 되면 또다시 바꿔야 되고, 잘 되면 좀 더 어, 끌어올라가고, 그래서 디벨로퍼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 아, 되게 어려운 결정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그래서 아, 이렇게 좋은 공간 여기서 너무 좋다, 이런 데서 일하면 좋겠네요 라고 했더니 남은 선생님, 남우진 대표님이 생각 없으시잖아요 <laughs> 이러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또 저는 여기에서 또 일을 하면서 저희가 또 신나는 문화발전소에서 하는 일들은 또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잠정적으로 중단을 했지만, 중단이 아니라 이제 일단 발걸음을 못 떼고 뻔뻔한 테레비를 통해서만 저희가 이렇게 인사드리지만, 또 심 대표님이 읽어 나가는 거에 또 신나는 문화발전소가 또 얹어지고 또 함께하고, 그러면서 다양한 전문가들이 지금보다도 더 많이 저희가 생각하고 있지 않는, 어, 예상 가능, 가능하지 못할 만큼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오시면서 더 크게 파급 효과를 일으키지 않을까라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정말 잘, 어, 잘 진행이 됐으면 좋겠고, 또 제가 도움이 되어 드릴 수 있는 부분, 이 도움이라는 얘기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지만 함께 마음을 갖고 추진할 수 있는 부분, 음, 어차피 나주에 온 이상 배는 쓸고 가야지. <laughs> 여기에 있든 계속.
음,
예. 첫, 첫 발은, 그쵸, 뭐라도 해야 되는 거니까요. 앞으로 행보가 되게 기대되고, 그리고 좋은 결과가 꼭 일어나서, 아, 저렇게 하니까 되는 거구나, 저렇게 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오는 거고, 저렇게 하니까 옆에 있는 상권이라던가 공간들이 더 생기를 띠는구나, 그러다 보면 경제 활성화가 이루어지는구나 라는 것들이 올바른 도시문화를 생성하는 데 있어서 좀 마중물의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저는 의견을 한번 이야기 드리고 그런 생각을 말씀을 드리게 됐습니다.
음, 음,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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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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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됩니다. 앞으로, 앞으로 여기서도 뭐 간혹 얘기해 주시고, 사실 뻔뻔한 테레비 말고도 또 막 따로 마중에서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실 거기 때문에 다채널로 한번 기대하고 바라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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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쭉 가게.
가게.